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수급 시소 관계는 오늘도 좀 이어졌고, 그리고 또 제약업종 악재성 뉴스들이 나오면서 시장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었는데, 워낙 뭐 반도체 자동차 쪽이 강했죠. 뭐 아이티 버블론 반박하는 그런 내용들이 계속 나왔고, 또 자동차 관세가 확정이 되면서 그동안에 눌려있던 이 종목들이 강하게 움직이면서 또 지수를 어느 정도 끌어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어, 외국인들이 대규모 매수했고요. 전기전자, 금융, 운송, 장비 등등 매수가 강했는데 매도한 업종이 뭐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한국 증시 전체를 사들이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고, 뭐 이런 가운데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자동차주, 금융주, 해운주 등등 상승한 업종 수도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상당히 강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오늘 아시아에서도 우리가 좀 강했어요. 그러니까 우리하고 대만이 일, 이 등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AI 버블론이 완화가 된 게 하나가 있었을 거고, 또 하나는 우리나라만의 어떤 재료들, 뭐 자동차 관세 문제라든가 상법 개정 이슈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더해지면서 우리나라가 이제 아시아에서 가장 많이 올라가는 이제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어쨌든 오늘 모처럼 올라가서 이십일선 이제 살짝 넘어가면서 마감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사천 포인트 이십일선 이 근처에 다 놓여져 있는데, 근데 사실 좀 그냥 단순하게 보면 지난주 금요일에 코스닥 부양안 나오면서 코스피가 빠졌잖아요. 딱 그만큼 복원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빠졌던 거 제자리 갖다 놓은 거라고 볼 수도 있죠. 그러니까 괜히 수급 때문에 밀어내렸으니까 이 정도를 일단 회복시켜 놓고 보자. 그러니까 이런 정서가 좀 있었던 거고, 그렇지만 최근에 추세를 놓고 볼 때 상승 종목 수가 많은 날이 좀 빈번해졌죠. 그러니까 예전보다는, 예전에 하락 종목 수 많은 날이 일방적으로 많았는데, 어, 최근 지난주 이후부터는 상승 종목 많은 날이 비율적으로 보면 더 많이 늘어난, 예, 그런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추세적으로 뭐 지난주 금요일 빠진 걸 복원했다 이상의 어떤 자신감이 좀 회복된 것 같이 보인다, 이런 측면이 있고, 코스닥은 일단 종가 기준으로는 연중 최고치, 예, 장중 기준 말고 그러니까 종가 기준으로는 연중 최고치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이제 코스닥은 이평선을 좋아한다고, 그게 이제 일종의 바닥 신호같이 생각하시면 되는 건데, 어쨌든 그 이평선을 좋아하는 코스닥이 육십일선에서 다림질하고 올라섰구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 측면이 있고, 또 하나는 과-, 제가 이제 과매도, 예, 에이디알상 이제 과매도권 내려왔고 그거보다 조금 더 내려가긴 했지만, 일반적으로는 과매도권 내려가면 그 즈음에서는 이 주 이내에 그 위치보다는 올라가는 확률이 높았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느 구간 되면 자꾸 과매도 과매도 얘기 많이 하고, 또 어느 구간 되면 과매수 과매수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최근에 이제 안 했죠. 며칠 동안은. 이미 이제 과매도권을 벗어났기 때문에 얘기할 필요가 없었던 거고, 근데 그게 만약 깨지고 내려갔으면 금융위기급의 뭔가가 터지는 거였어요. 근데 그 위치까지 가지 않고 지그재그 치고받고 하다가 이제 결국엔 쭉 밀고 올라가서, 아, 우리가 그동안 겪었던 조정장이 어, 뭐 금융위기, 경기 침체, 뭐 치명적인 어떤 악재 뭐 이런 것들 없이 그냥 매물 소화하는 거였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뉴스들을 보면 우선 AI 버블론이 한동안 시장에 발목을 잡았었잖아요. 근데 여기에 대한 어떤 반박, 그러니까 손정의 회장이 질문하는 사람이 바보 아니냐, 이거 뭐 AI 버블론 뭐하러 물어보냐 이런 이야기 했잖아요. 그러면서 근데 엔비디아는 왜 팔았어? 그러니까 투자 자금 마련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팔았다. 나는 거의 울다시피 하면서 판 심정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버블론 주장하는 사람들은 똑똑하지 않은 것 같다고, 바보라고. 이게 사실상 마이클 버리라든가 이런 사람들 이제 뒷담화하는 거죠. 그리고 향후에 지디피 십 퍼센트까지 창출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투자 비용 회수하고도 남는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물론 이게 이 사람은 사업가기 때문에 자신이 또 오픈 에이아이에 투자해 놓은 상태에서 그 버블론 이야기하는 게 이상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엔비디아 주식 팔지 않고 다른 걸로도 아마 자금 마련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런 방법도 있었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엔비디아 주가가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걸 현금화해서 이제 좀, 어, 아직 미지의 위치에 있는 오픈 에이아이에 투자하는 자금을 마련하는 것도 뭐 사업가로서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 자금 빼가지고 에이아이에 투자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AI 버블론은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렇게 또 할 만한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젠슨 황이 AI 수요가 엄청나다. 그리고 중국은 현재 매출이 안 잡혀 있지만 향후에 중국 매출이 잡히면 굉장한 보너스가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 이 사람 발언이 수위가 좀 세요. 항상 보면. 근데 어쨌든 글로벌 수요가 하늘로 치솟고 있다. 그러니까 그래프로 표현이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 기존에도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지금은 중국이 핵심 시장은 아니지만 나중에 기회가 될 수 있다. 여기에 이제 만약에 매출만 나오게 된다라면. 그리고 최근에 어, 어제 나온 뉴스가 저는 이것 되게 주목했는데, 왜냐면 반도체 설계회사 시놉시스를 매-, 인수했다라고, 저, 투자했다라고 알려졌잖아요. 근데 보통 최근에 제, 저, 여기서 어디에 투자했다 그러면은 이것도 버블, 이것도 과열 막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서 주가가 반응이 별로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투자했는데 시놉시스도 올라가고 엔비디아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게 투자한 거에 대해서 주가가 긍정적으로 반응했다라는 거는 여기에 대해서 일단 부정적인 어떤 이슈로 그동안 투자들이 막 막혀있던 게 뚫렸다라는 걸로 보이면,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뭐 AI 이야기 나오면 투자들이 경계하고 있던 분위기여서 지금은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오히려 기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투자자들의 비율이 늘어났다라는 거는 좀 다행스러운 측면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제 지피유 만 삼천 장이 일단 들어왔다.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오늘 뭐 일부 종목이 또 관련주로 이제 급등하기도 했잖아요. 또 우리나라가 AI 경쟁력에서 우위에 설 수도 있겠다, 이런 어떤 분위기가 만들어진 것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이제 좀 좋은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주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상무부에서 한국의 자동차 관세는 이십오에서 십오 퍼센트 내린 거고 십일월 일일자로 소급 적용된다. 만약에 뭐 그 십일월 일일 이후에 좀 내 이십오 퍼센트 적용되게 있다면 또 돈을 돌려주겠죠. 근데 어쨌든 이렇게 되면 다른 나라와 동등한 경쟁이 가능해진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그리고 뭐 그 외에 이제 항공기 부품 관세 철폐 뭐 이런 것들도 있었는데, 근데 자동차가 오늘 또 주목해 볼 만한 건 이것도 있죠. 그러니까 환율의 영향을 받는다라는 건데, 자동차 산업 전체로 보면 십 원이 올라가면 매출이 사천억이 증가된대요. 그러니까 이 환율 때문에. 그러니까 이 부분, 그러니까 이게 현대차에 한정되는 게 아니라 자동차 산업 토탈에서 십 원당 이제 매출 사천억이 늘어난다고 하니까 지금 삼 분기 환율, 사 분기 환율 이런 것들을 감안해 본다라면, 어, 좀 매출 자체는 상당히 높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되는 거죠. 근데 그동안에 이제 관세 문제 때문에 주가에 반영이 안 되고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 불확실성 좀 해소가 되면서 주가가 이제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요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반면에 바이오주들은 오늘 노이즈가 좀 있었죠. 뭐 펩트론 일라이릴리하고 계약이 지연되고 있다. 그다음에 케어젠은 임상 결과가 좀 지연된다. 뭐 하여튼 등등 있고, 이제 미국에서도 뭐 모더나가 이제 소아에게 백신을 놨는데 거기서 부작용이 생겼다더라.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이슈가 됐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약바이오가 현금 인출기가 되고 그 자금이 이제 다른 쪽 종목을 올리는 이제 그런 역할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뭐 주요 종목은 신세계 인터와 같은 어떤 이런 종목군들, 소비 관련주도 오늘 미국에서도 소비주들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뭐 일부에서는 저게 주말에 나온 예능 때문에 올라갔다 이런 분석도 있는데, 어쨌든 소비주들이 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도 좀 두드러져 보이고, 그다음에 그 삼성전자가 음봉이 되게 많긴 하거든요. 근데 주가를 보면 최근에 칠 일 중에서 육 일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뭐 자잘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어쨌든 이십일선 위로 올라가고 십만 원에서는 지금 오 일째 연속해서 십만 원 위에서 주가가 이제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삼성전자를 밑으로 못 때린다라는 생각이 들면 지수 하락 베팅을 못 해요. 선물이나 옵션에서 아랫 방향으로 베팅하기가 좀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가 잘 버티고 있는 게 좀 다행스러운 측면이고, 그다음에 이제 팬오션 이런, 어, 해운주들이 또 강하죠. 최근에 비디아이 지수도 괜찮았잖아요. 그러니까 비디아이 지수라는 거는 운임료표, 쉽게 얘기해서 그냥 우리가 이, 이해하기 쉽게 얘기해서 운임표인데 이게 계속 비싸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 팬오션이 좀 장사가 잘 되고 있나? 그러니까 계속 비용 더 비싸게 받고서 실어 날아주고 있나 보네. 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겹치면서 올라갔고, 그 다음에 현대차가 오늘 그동안에 조금 지루했는데 오늘 이십일선까지 올라왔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 주말 증시전망대 시간에서 이제 해외 증시 종목군들 보여드릴 때 지엠이 신고가라고. 예, 근데 이제 지엠이 오늘 하-, 종가에는 밀리긴 했지만 어쨌든 지엠에 비해서 우리나라 자동차주는 상대적으로 좀 부진한 흐름이 좀 역-, 그러니까 같이 가지 않는 그런 모습이 있었거든요. 최근에 한 달 이상을 두고 보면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반전하는 계기가 되는지 이것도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코스피 오늘 대형주는 탑텐에서 셀트리온 빼고는 다 올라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두 종목이 오늘 올린 지수가 삼십육 포인트 정도, 그러니까 전체 지수 상승의 절반 정도 담당을 했고, 코스닥은 이제 그동안에 이틀 동안 코스피보다 강하다 보니까 아, 여기서 자금 빼서 다른 쪽으로 넘어가자. 특히 이제 그 중에서 제약바이오 쪽이 좀 악재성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제약바이오 종목군들 팔고 다른 쪽으로 가자, 뭐 이런 식의 어떤 해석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수급은 외국인들이 무려 일조 삼천억 원, 매도 비중도 줄었습니다. 제가 뭐 매도 비중이 좀 낮아져야 된다고. 근데 어쨌든 좀 낮아진 가운데 매수 비중이 확 올라가면서 외국인들이 대량으로 이제 매수하는 모습이 있었고, 더 중요한 게 선물이에요. 제가 왜 선물을 보여드리냐면 지난번에 한번 할 때 제가 이제 자꾸 과거를 상기시키는 게, 제가 이걸 뭐 제가 이런 얘기 했으니까 맞췄습니다 차원이 아니고, 그건 뭐 틀릴 때가 있으니까 그거는 맞췄습니다 할 거는 전혀 그 의도가 아니라, 이런 이야기 드릴 때 나중에 그때 상황이 또 되면 여러분들도 기억을 해서 이제 써먹으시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의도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 이게 좀 외국인들이 오버해서 매도를 했고, 매도했는데 이게 영끌까지 해서 매도했는데 더 팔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 결국엔 돌릴 거다. 그러니까 저거 돌릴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아서, 물론 이제 그 돌리는 게 쭉 밀고 올라갈 건지 아니면 돌렸다 할 때 이제 지그재그 갈 건지 그거는 좀 봐야겠지만, 어쨌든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는 더 이상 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고. 근데 보시면 시월에 쭉 매도하고 나서 십일월에 증시가 하락했거든요. 근데 십일월에 쭉 사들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십이월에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좀 의도를 가지고 눌렀다 올렸다 하는 것 같이 보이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저기 선물 매도했던 게 풀렸기 때문에 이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그만큼씩 조금 조금씩 열리면서 이렇게 시장이 올라간 측면이 있죠. 선물이라는 건 제가 뭐, 뭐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선물이라는 거의 원리는 지금이 사천이다. 근데 선물을 매수한다. 그러면 어, 앞, 어, 앞으로 사천이백까지 올라갈 거네. 그러면 지금 주식을 사. 그래서 기계가 그냥 사들이는 게 프로그램 매수. 근데 지금이 사천인데 삼천팔백으로 빠질 것 같아. 그러면 지금 팔았다가 삼천팔백에 다시 사면 이익이니까 지금 일단 주식을 팔어. 그러면 그게 서-, 선물 매도, 프로그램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게 원리거든요. 어쨌든 지금 외국인들이, 어, 선물 매수한다라는 거는 뭐 더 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 뭐 일본 쪽 올라갈 것 같아. 이런 쪽에 베팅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 공간, 열리는 공간만큼 지수가 이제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아요. 뭐 샀나 봤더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두 종목만 오늘 거의 그 칠천삼백억 정도 샀습니다. 근데 하이닉스를 드디어 이틀 연속 샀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십일월 같은 매도는 이제 안 할 거다라는 의미가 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업종으로 보면은 자동차, 현대차, 기아가 들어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기관도 역시 전차, 그러니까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기아가 순매수 일, 이, 삼, 사 위예요. 그 다음에 이제 금융주, 예, 금융주 오늘 이제 그 불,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국회 상임위 통과했다라는 보도가 있었을 거예요. 아마 이제 그것 때문에 금융주 좀 매수한 것 같고, 그다음에 코스닥은 외국인들이 딱히 업종별 특징은 없었어요. 그냥 시가총액 상단 종목을 좀 팔았나? 뭐 이런 느낌 정도? 예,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적지 않은 비율이 매도 쪽에 가 있구나라는 게 좀 특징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기관은 오늘 보면 반대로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 에코프로, 레인보우 로봇 이런 것들, 그러니까 제약바이오는 좀 매도 쪽에 갖다 놓긴 했지만 매수 쪽에서는 그런 종목군들, 그다음에 이제 이차전지, 그다음에 요 아래 순위까지 보면은 반도체, 예, 반도체를 쭉 하고 좀 담는, 예, 그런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관들은 여전히 소부장은 안 놓고 있다, 이런 것들도 이제 특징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 시장의 노이즈로 제기된, 오늘 미증시가 오르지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 미증시가 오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증시가 올랐기 때문에 미국이 빠지면 내일 딱, 그러니까 생각보다 하락이 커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유-, 노이즈를 다 어떻게 넘기느냐. 비트코인, 오늘 미증시에서 비트코인이 올라가야 되고, 그러니까 미증시 돌아가는 시간에, 그러니까 금리도 어제 갑자기 국채금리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좀 빠져야 되고, 지금 마이클 버리가 또 이번엔 테슬라 갖고 또 시비 걸고 이러고 있잖아요. 사실 저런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건 기사화 시키지 않아야 되거든요. 예, 근데 자꾸 이제 기사화를 좀 시키죠. 그게 문제인데, 어쨌든 이런 노이즈거리를 시장에서 극복하는지, 그 과정에서 엔비디아가 이제 다시 이제 주도권을 쥐게 되느냐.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주도권 가질 때 우리 증시가 조금 더 유리하긴 했거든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매수하게 된 계기를 생각을 해보면 어쨌든 AI 노이즈가 좀 완화가 되고 금리 인, 동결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인하 이렇게 되면서 이제 어, 인하면 뭐 신흥시장 매수해도 되지 뭐 이런 것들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좀 계속적으로 매수할 가능성, 그러니까 뭐 매일 살 수는 없겠지만 사실상 이제 매수에 더 치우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근데 코스닥은 아직까지는 메인 대장이 없는 것 같아요. 막 돌아가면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메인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약이 빠지고 이차전지 어정쩡하고 소부장도 종목들별로 좀 엇갈리고 했는데 좀 강력하게 시장을 끌어주는 메인 대장 업종이 계속 나와야 되고, 이거 나올 때마다 제가 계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연말하고 내년도를 생각해 보면 어떻게 될 거냐, 이게 되게 중요한데, 사실 코스닥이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한 해 올라가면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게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코스닥이, 코스닥 시장이 생긴 이후에 이 년 연속 올라간 게 두 번밖에 없었어요. 이천십사, 이천십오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 두 번밖에 없었고, 전부 다 한 번 올라가면 그 다음에는 빠졌었거든요. 근데 이제 근데 대신 또 하나 대, 재밌는 징크스는 뭐냐면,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이제 좀 약했을 때, 근데 그 다음에는 다 올랐어요. 희한하게. 여기 표 이게 보시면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약했던 그 다음에는 다 올랐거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그게 충돌하잖아요.
보시면은 지수는 어쨌든 올랐고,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오른 상태니까 또 올라갈 수 있나 싶긴 한데 또 코스피보다는 덜 올랐고, 그리고 이제 상승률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되는 경우를 제가 한번 쭉 추려봤는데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 이 년 연속 올라간 건 또 한 번밖에 없어요. 굉장히 어렵죠. 예, 그러면 어, 이거 근데 이것만 놓고 보면은 사실은 내년도 코스닥이 내려가는 게 맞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만 합니다. 예, 이렇게만 놓고 보면. 근데 돈을 못 이겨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이제 돈을 못 이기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정부 정책 효과가 있다라면, 그러니까 내년도 일 년 내내 올라갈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제 상반기 정도까지는 이제 종목 장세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일단 이제 지금은 뭐 지수보다 계속해서 종목들, 예, 이런 것들에 좀 집중해서 좀 이런 장이 만들어질 때 이제 조금이라도 더 하다못해 뭐 지수만큼이라도 하려면 레버리지라도 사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수에 대해서 그러니까 한다라면 이, 그 지수 관련된 이티에프 레버리지가 이 지수 관련된 이티에프 중에 레버리지도 들어가지만 하여튼 그런 거를 하더라도 일단 좀 시장이 기회를 줄 때 좀 잘 추려 나가는 것도 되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하루 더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제가 광고 얘기할 때 제가 외부 광고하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제, 제 쪽 광고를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것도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서 그게 아니라 이제 하여튼 몇 주 있다가 제가 한 삼 일 정도만 좀 양해를 구하고 광고를 하겠습니다. 그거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꼭, 꼭 좀 구독하기랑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